네, 안녕하세요, 김라윤입니다. 오늘 함께 배울 작품은 재즈 1업, 솔리드 카운트 4월, 인프루버 레벨의 작품입니다. 리스타트 두번 있습니다. 정면에서 자첫 번째 동작, 섹션 1, 오른발부터 크로스 토스트러, 크로스 토스 터치 다운, 다시 왼발 사이드 토스트러, 사이드 토스 터치 다운, 다시 한번 반복. 토스트 롤 다시 왼발 사이드 토스트 롤 라킹 체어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락 크로스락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자 섹션 넘 카운트 원앤투앤 쓰리 앤포앤 파이브 넷, 여섯, 일 n 일곱, 일곱, 일곱 자, 섹션 2 왼발부터 왼발 크로스, 토스트럭 크로스, 토터치, 다운 다시 오른발, 사이드, 토스트럭 토터치, 다운 왼발 크로스, 토스트럭 토터치, 다운 다시 사이드, 토스트럭 사이드, 토터치, 다운 왼발부터 락킹 체어 왼발 크로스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다시 크로스락 크로스락 리커버 왼발 사이드 자 세션트 카운트 원앤투앤 쓰리 앤포앤 파이브 앤식앤 세븐 앤 에잇 자 섹션 쓰리 재즈 박스 오른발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자 섹션 쓰리 카운트 원 2 3 4 5 and 6 and 7 and 8 and 자, 세션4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킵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킵 하시고 오른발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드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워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워 하시고 왼발부터 세걸음 하시면서 4분의 1 왼쪽으로 왼발 런런런자 섹션 포 카운트 1앤2앤3앤4 5 6 7N8 자 풀카운트 첫 번째 월24 카운트까지 하시고 리스타트 있습니다 자24 카운트까지만 1N2N3N4N5N6N 7N8 1 8, 1, 2, 3, 4, 5, and 6, and 7, and 8, and 첫 번째 월 여기까지 하시고 24카운트까지 하시고 리스타트 1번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n d 8 1, n 2, a n 삼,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두, 삼, 네, 다섯, 여섯, 일곱, 여세 번째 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2 n 3 n 4 5 6 7 n a 자, 먼저 연결하시고 자, 여섯 번째 월20 카운트까지 하시고 리스타트 있습니다. 정면에서 20 카운트까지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즈 박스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20 카운트 1 and 2 a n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1 a n 2 and 3 a n 4 and 5 and 6 n 7 and 8 1 2 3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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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앤투앤 계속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라라라이댄스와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